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24번인데요. 그 제목을 보니까 이제 마음을 이방인처럼 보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제목의 의미가 어떤 건지, 마음을 이방인처럼 본다. 그 의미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예, 우리는 이제 욕계의 세계에 살고 있죠. 욕계. 깜마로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래서 육도의 이제 모든 존재들 또는 31세계의 이제 모든 존재들이 이제 구하는 건 다 행복입니다. 이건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행동이나 어떤 말이나 생각을 통해서, 즉 쌍카라를 통해서 행복을 이제 얻고자 하는 거죠. 욕계 존재들의 행복이다라면 대표적으로 감각적 즐거움이죠. 그 다음에 또 행복을 얻는 방법이 뭐냐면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짐으로써, 즉 탐욕을 통해서, 그 다음에 또 분노를 통해서 이렇게 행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예, 탐욕은 이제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분노는 싫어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요 이제 밑바탕에는 바로 뭐가 있냐면 이제 무명이 있죠. 예, 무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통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면, 욕계에 살고 있는 우리의 마음이 지금 우리는 욕계를 떠나서 색계를 거쳐서 니빠나로 가려고 하는데, 이 마음이 이제 욕계에 계속 이렇게 머물게 되면 이 마음 자체를 이상한 것으로 여겨라라는 거죠. 이상한 것. 마음이 왜 저러지? 이상하게 이렇게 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정상적인 것으로 보라는 거죠. 비정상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방인으로 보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마음이 이 세속에 물들어 있으면, 즉 감각적 즐거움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탐욕이나 성냄에 빠져 있으면, 이때 그 마음을 낯선 것으로 보라, 이상한 것으로, 비정상적인 것으로 보라, 이 뜻이에요. 예, 그럼 이게 비정상이면 뭐가 정상이냐? 정상은 뭐냐? 이제 그게 문제가 되겠죠. 정상은 바로 우리가 길을 가기 위해서 또는 길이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즉 이제 니빠나라는 이제 이 방향으로 이렇게 길이 딱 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술들을 개발해야 됩니다. 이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을 때 또는 기술들 속에 있을 때, 그때가 바로 정상이다, 마음이 정상이다, 이런 뜻이죠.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4무량심을 닦고 있다. 그죠? 뭐 메타 요걸 닦고 있을 때, 그때는 정상적인 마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관대함, 보시행을 실천하고 이럴 때도 정상적인 마음 상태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율을 지킨다. 계율을 잘 지킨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상이죠. 예, 그 다음에 선정에 들어가 있다. 이것도 당연히 정상이고, 그죠? 지혜를 닦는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을 때, 이걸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때, 구살라를 이렇게 자꾸 키워나가고 새롭게 만들고 악구살라를 이렇게 없애고 약화시키고 다시 만들지 않고 이런 노력을 할 때 이런 모든 상황을 다 정상으로 판단하라 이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 마음이 이런 욕계의 기본적인 어떤 이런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면 이때는 그 마음을 이상하고 비정상적이고 이방인처럼 보라 이 뜻이에요. 예, 402페이지부터 보면요. 예, 거기 첫 번째 줄친 부분에 보면 이제 몸에 거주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죠. 호흡 관찰이든 자세 관찰이든 예, 우리는 이제 몸 전체를 대상으로 합니다. 예, 그래서 호흡 관찰이든 자세 관찰이든 처음은 이제 이 몸이 그러니까 머물기 좋은 장소가 아니에요. 그죠? 근데 자꾸 연습을 해가지고 친해지고 그 다음에 더 친해져서 편안하게 되어야 됩니다. 예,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몸 전체에 머무는 게 아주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은 여기서 행복을 얻게 되고요. 저기 이제 마음은 여기서 먹이를 구하게 되고, 예, 그 다음에 마음이 먹이를 먹고 편안해 있을 때, 고요하게 있을 때 마음을 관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예, 마음이 이제 한마디로 선정에 들어있을 때죠. 예, 그걸 위해서 우리가 몸에 머무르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밑에 줄친 부분에 보게 되면 호흡이 좋을 때 편안한 느낌이 있는 곳에 주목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호흡 관찰을 한다면 자신이 정한 지점에서 이제 편안한 느낌이 일어나면 그 느낌이 몸 전체로 퍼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 느낌이 이제 처음에는 여기 이제 배에 있었다면 전체로 퍼뜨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기가 이렇게 미는 게 아니에요. 자기는 그냥 몸의 긴장을 풀어주면 됩니다. 채널만 열어주면 된다. 그죠? 그래서 그 호흡 에너지는 우리가 우리 의도로 이렇게 밀고 당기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게 바로 이 편안함을 몸 전체로 퍼뜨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 뒤에 보면 마치 몸 구석구석까지 스며들 수 있는 액체처럼, 그리고 당신의 알아차림이 그것을 따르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제 간단한 얘기인데 조금 이해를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만약에 이제 몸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다리도 편하고 허리도 편하고 다리도 어깨도 편하고 그 다음에 머리도 편하다. 그렇게 만약에 우리가 편안하다라는 걸 느끼면 몸이 어느 부위가 편안하다 이렇게 느끼게 되면 그 부위에 대한 우리가 알아차림이 있는 겁니다. 즉 그 부위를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매개체가 바로 편안함을 통해서 인식합니다. 만약에 차가움이다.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손이 시렵다. 그럼 우리가 손을 차가움을 통해서 인식하는 거죠. 만약에 발가락이 시렵다. 그러면 차가움을 통해서 발가락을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매개체 같은 거예요. 편안함이. 다른 말로 호흡 에너지다라고 얘기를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편안함이 몸 전체로 퍼져나가서 몸의 여러 부위가 이렇게 편안하게 느껴진다라는 것은 그 부위가 지금 인식된다라는 뜻이죠. 실제 우리가 눈을 감고 이 몸을 인식해 보면 상당히 이제 어떤 띄엄띄엄 인식이 됩니다. 인식이 안 되는 데가 많아요. 네. 근데 편안함을 이제 통해서 그런 인식 범위를 자꾸 넓혀가고, 그 다음에 몸에 이제 긴장이나 이렇게 경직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풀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보게 되면 편안함을 통해서 편안함을 매개로 몸을 점차 전체를 인식해 나가는 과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403페이지에 보게 되면 그 줄친 부분에 보게 되면 태국의 쿠바 아잔들, 이제 쿠바 아잔들이다 그러면 이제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제 훌륭한 수행승들 이렇게 얘기를 한다. 타니사로 스님께서는 본문에 그냥 거기 위에 영어로 보면 타이 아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의미가 쿠바 아잔이라는 뜻이에요. 훌륭한 수행승 이런 분들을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아무나한테 쿠바 아잔이라고 그러진 않습니다. 아주 훌륭한 수행승들. 아주. 이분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안정되고 편안하고 평정된 마음을 정상적인 상태의 마음 또는 정상적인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죠? 이게 바로 안정되고 편안하고 평정된 마음, 올바른 마음이죠. 길을 가는 그 지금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는 마음 또는 개발되어진 마음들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당신이 계율을 지키고 있을 때도 이제 길을 가는 기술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 거니까 당연히 그도 정상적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정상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정상으로 볼 것이냐, 그리고 무엇을 비정상으로 볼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만약에 나는 이제 지금 수행을 하고 있지만, 술도 마신다. 술도 마시고, 거짓말도 좀 한다. <laughs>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를 몰라요. 그죠? 이분은 자기가 지금 이제 자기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모른다. 그래서 수행을 하는 자기도 좋고, 그 다음에 가끔 또 술을 마시는 자신도 좋고, 이렇게 되게 되면 둘 다 정상이 되는 거죠. 자기에게는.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수행에 진전이 없는 겁니다. 네. 어디를 정상으로 보고 어디를 비정상으로 볼 건지 자기 스스로 잘 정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먹이로 따져도 돼요. 자기가 어떤 먹이를 먹는지, 나는 어떤 먹이를 먹느냐. 나는 어떤 그 수행과 관련되는 책을 보고, 그 다음에 어떤 찬팅을 듣고, 그 다음에 호흡 관찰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편안하고 좋고, 이게 좋고 편안하고, 예. 이런 분들은 자꾸 이게 좋아지고 편안해지면 그 세속적인 거에 자꾸 멀어지게 돼요. 세속적인 것과 자꾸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재밌게 봤던 어떤 TV 프로라든가 또는 유튜브의 어떤 영상들이 자꾸 어색해지고 조금 깨름직하게 되고 자꾸 멀리하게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사람들을 만나더라도 그 대화 내용이 그게 젖어들질 못합니다. 자꾸 이렇게 겉돌게 돼요. 자기가 이제 자꾸 그 욕계의 세상, 즉 이제 지금 훌륭한 수행승들이 이 비정상이라고 보는 이 세상에서 자꾸 멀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자기가 어떤 부분을 정상으로 보느냐, 그죠? 자기가 어떤 먹이를 좋아하는가. 나는 여전히 어떤 그 돈을 벌고, 그 다음에 지위를 얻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에 관심이 더 많다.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이제 사회에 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 나의 어떤 본연의 자세는 수행이다. 그죠? 기술을 개발하는 그 상태에 있을 때가 정상이다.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돼 있고, 그다음 밑에 이제 내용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404페이지에 보게 되면, 거기 있듯이 명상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이제 정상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변경하는 것이다. 즉, 아까 말씀드렸듯이 길을 가는 기술들이죠. 기술들을 개발하는 것. 그 다음에 구살라를 이렇게 정장시키고, 없는 구살라는 새롭게 만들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악구살라는 자꾸 없애려고 노력하고 새롭게 만들지 않고, 이런 노력들이죠. 이런 상태를 정상으로 보라라는 거죠. 이런 상태를.
이게 중요한 의미입니다, 사실은. 어디를 자기는 정상으로 볼 것이냐, 어디를 비정상으로 볼 것이냐, 이 부분. 그래서 자기가 지금 비록 세속에서 소위 이제 훌륭한 수행승들이 비정상이라고 이제 말하는 그런 일에 종사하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 한순간 친구들과 같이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술도 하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상황을 스스로 비정상적이다 이렇게 여기고 있는 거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관점을 잘 가지고 지금 관점을 조금 문제가 있다면 변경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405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제 그들의 생각, 즉 아리아들입니다. 아리아들, 성자들, 아리아들의 생각을 정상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훌륭한 수행자들, 그분들의 생각을 정상적인 상태로 여겨야 돼요. 그분들의 상태를. 그래서 이제 감각적 욕망이나 분노가 일어났을 때 그것을 이상한 것으로 보아야 됩니다. 이걸 이상한 것으로. 그 다음 밑에 이제 그런 내용들을 한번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 406페이지에 보게 되면, 거기 이제 줄침 부분에 보게 되면 붓다께서 지적하셨듯이 우리가 고통에 대해서 아무런 대안도 갖고 있지 않다면, 즉 우리는 기존의 욕계 세계에서 우리가 이제 행복을 찾았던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었어요. 방식들이 감각적 즐거움을 통해서 또는 분노를 통해서 또는 탐욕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을 찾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수행을 한다, 길을 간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걸 다 비정상으로 지금 봤다. 이건 정상이 아니다. 이상하다. 이렇게 보았을 때 이게 아무런 어떤 그 대안이 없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즉 이제 우리 마음을 행복하게 해줄 어떤 대체 먹이가 있어야 돼요. 한마디로. 즉 욕계의 먹이를 먹지 않아도 되는 훌륭한 해가 없는 대체 먹이를 줘야 됩니다. 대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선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거죠. 선정의 행복함. 이런 걸 통해서 이런 먹이를 다시 안 먹어도 되는 이런 다른 먹이를 줘야 됩니다. 이것도 안 주고 그냥 무작정 수행만 이렇게 막 한다면 계속 이제 수행만 계속하고 계속 노력을 해야 한다면 그건 어렵겠죠. 이렇게 되면 마음은 다시 과거의 습관으로 돌아갑니다. 옛날 먹던 방식으로. 근데 좋은 먹이가 있으면 훨씬 좋은 먹이거든요. 좋은 먹이가 있으면 이 뒤로 돌아가질 않아요. 그죠? 그래서 그 대안을 말씀을 하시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이제 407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제 그래서 우리는 몸 내부에서 느껴지는 몸 안에 있는 강한 즐거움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막 즐거움을 만드는 게 아니고 원래 있는 걸 찾는 것이다. 이런 관점을 갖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것은 우리 문화가 차단시키는 이제 경향이 있는 당신의 알아차림의 한 부분이다. 우리 문화는 이런 것들 싫어하죠. 특히 현대 문화는 외형적인 걸 중시합니다. 그래서 내면은 중시하지 않죠. 내면은 싫어해요. 내면은 좋아하지 않는다. 특히 이제 그 과학주의라는 그런 것 때문에 또 영향도 많이 있죠. 과학에서는 내면을 다루질 않습니다. 다 물질만 다루지, 그죠? 그러니까 입증 가능하고 증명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일반화될 수 있는 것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내면에 대한 연구는 거의 하질 않는다. 그래서 내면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다 이제 좀 <laughs> 먼 산을 쳐다보고 이러죠. 재미없어 합니다. 자극적이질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또 입증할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현대 문화 자체가 가면 갈수록 이렇게 어떤 그 감각적인 어떤 그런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엄청나게 빨리 변하죠. 그 다음에 이제 빠른 거. 완전히 이게 이제 감각적인 거예요, 사실은 다. 그 다음에 동물적인 거. 이쪽 방향으로 계속 진행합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 내면으로 이렇게 향하는 이런 쪽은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밑에 이제 거기 407페이지에 그 제일 밑에 쪽에 보게 되면 거기 밑에 이제 거기 특히 억눌린 감정이 많은 사람들은 거기 있죠. 몸에서 이상한 에너지들이 각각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몸의 특정 부위에 고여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호흡 관찰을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렇게 몸이 이렇게 굳어지는 데가 있습니다. 굳는다. 근데 이게 뭐 잠깐 이렇게 우리가 어떤 그 호흡 관찰을 하다가 어떤 딴 생각에 빠져서 목이나 어깨가 이렇게 잠깐 굳는 게 아니라 특정 부위가 이렇게 아주 강하게 굳는 게 있어요. 강하게. 그리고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사람마다 다르지만 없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일어날 때가 있는데 이게 바로 어떤 오염원이 강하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는 완전히 그 부위에 닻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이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08페이지 그런 내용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그 첫 번째 줄친 부분에 보게 되면 몸 안의 에너지 흐름에서 과거에 무의식적으로 키웠던 잘못된 습관들을 어떻게 보완할지, 그죠? 자꾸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보게 되고, 아, 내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분노가 일어나는구나. 우리가 이제 자꾸 수행을 할수록 자기의 분노가 일어나는 패턴을 알게 돼요. 그런 과정이나 패턴을. 바로 이렇게 좀 심각한 분노까지 탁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떤 과정을 거치죠. 첫 번째 이제 생각이 망가집니다. 처음에 다 다르겠지만 생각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적 대화가 막 거칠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될 대로 되라라는 그런 마음도 일어나겠죠. 그래서 자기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자기가 자세히 보게 되면 분노가 일어나는 어떤 패턴과 리듬 또는 어떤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이 고요하고 차분하게 되면, 수행을 올바르게 이해만 하게 되면 할 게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밑에는 조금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